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송만기입니다. 에스엠케이 브로드캐스팅 떳다 송만기 방송 아주 오랜만에 시작합니다. 이곳은 새롭게 단장한 메이 카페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얼마나 저는 아, 힘든 시간을 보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서 제가 다시 이렇게 살아났다는 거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세상 얘기 좀 해야 됩니다. 제가 그동안 방송을 못했어요. 팔월 팔일 날 이곳에 방화로 의심되는 화재가 났고, 저는 보험도 안 들었고, 어, 카메라도 사실은 뭐 의원생활하면서 다 사놓고 바쁘다 보니까 설치를 못했고, 그 피해는 뭐 말할 수도 없습니다만, 자, 이제 저는 다시 살아났습니다. 이제 이곳에서 여러분들 만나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지금 어떻습니까? 오랜만에 제가 좀 어, 잘못된 문재인 정권 비판 좀 하겠습니다. 잘하면 잘한다고 얘기하겠지만 잘못하기 때문에 잘못을 비판하는 네, 떳다 송만기입니다. 칠 분 방송 송만기 오늘 어, 제가 짧게 인사 좀 드리겠습니다. 오랜만에 하니까 참 음, 감각이 좀 약간 뒤떨어져 있죠. 네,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국격이 무너지는 대한민국, 여러분 너무 많은 소리를 들었을 겁니다. 대한민국이 창피합니다. 일국의 대통령, 대한민국의 역대 대통령 중에 해외에 나가서 이렇게 망신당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해외에 나가서 우리 대한민국에 쪽팔린 적 이렇게 있지를 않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체코슬로바키아? 이게 언제의 국가 이름입니까? 체코와 슬로바키아는 분리가 된 나라입니다. 여러분, 체코와 슬로바키아가 분리된 나라를 이 시간에 이번에 체코슬로바키아라는 말을 해서 개망신당했습니다. 이게 국가의 대통령이 말할 그럴 상황이 아닙니다. 일개 국민들이 가도 체코슬로바키아라는 말을 안 할 텐데, 옛날에 그 체코슬로바키아였는데 체코하고 슬로바키아 나눴어. 동유럽에 여러분들이 여행을 가시면 체코를 가고 슬로바키아 갑니다. 저도 갔다 왔습니다. 일국의 대통령이 가면서 그 비서관들은 뭡니까? 외교부 장관 누구예요? 강경화 씨? 말이 안 됩니다. 이러한 개망신, 국격이 무너지는 이러한 언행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나라가 지금 대한민국입니다. 경제가 망가지고 무너지는 거 너무 잘 알죠. 최저임금제, 주 오십이 시간 근무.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포퓰리즘에 의한 참 이것저것에 돈을 많이 씁니다. 우리 국민들, 여러분과 제가 내는 세금이 그렇게 망가집니다. 공직자들, 공무원들 마음대로 뽑아요. 일거리가 없어지는데 지금 공무원이 많이 생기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앞으로 큰 부담을 내야 되는 거예요. 공무원들 그렇게 일자리 많이 필요 없습니다. 대한민국 공무원 너무 많습니다.
제가 근무했던 곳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부 노는 공무원들이 너무 많아요. 이런 문제, 이런 사람들이 죽을 때까지 먹고 사는 걸 해결해 줘야 되는데 이런 공무원 뽑는 것부터 이 문재인 정권의 문제 너무 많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문제, 대단히 큰 문제가 많다. 국격이 무너지고 국가 경제가 어려워지고 중서민들이 망가지는 대한민국, 이런 정치 보셨습니까? 이런 대통령 보셨습니까? 너무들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합니다. 이것저것 여기저기 뭐 전방이 무너집니다. 자기들 맘대로 다 해요. 문, 아, 김정은이가 핵 폐기했습니까? 생화학무기 폐기했습니까? 전혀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왜 우리가 들어오라고 전차선 방어선을 갖다 없애버리고 지폐 없애버리고 왜 그런 짓 합니까? 그것뿐만이 아니고 금방 말씀드렸듯이 해외 가서도 개망신당하고 대통령의 부인이라는 사람이 체코에 가서 우리 남편은 어디 있어요? 참 망신스럽습니다. 왜 두 부부가 같이 다닙니까? 공무원들 해외 갈 때 부부 같이 갑니까? 절대 그렇지 않아요. 공무로 가는 것, 공무로 가는 것, 일하러 가는 거예요. 그런데 아주 망신스럽게 우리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란 부부 두 사람이 가서 망신을 떨고 있습니다. 아마도 김정숙 여사라고 제가 방송을 하니까 그렇게 말씀을 하겠습니다. 측근들이 말을 잘못할 거예요. 그 사람들이 뭐라고 그럴 것 같아요? 하, 사모님, 영부인님 너무 멋있습니다. 영부인님, 막 맨 거짓말 옆에서 그런 간신배들이 말하는 소리에 김정숙 여사는 호들갑 더 떱니다. 망신스럽습니다. 자, 이 방송을 혹시 보시면 우리 남편 어디 있어요가 압니다. 우리 대통령님 어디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요. 예? 호칭부터 잘못돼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국가의 대통령이고 부인이고, 네, 망신스럽습니다. 자, 떳다 송만기 이제 오 분 삼십 초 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국격이 무너진다는 이런 부분이 앞으로도 계속 이어집니다. 그러면 이렇게 잘못된 정권, 여당을 잡기 위해서 어떻게 돼요? 우파 합쳐야 됩니다. 합치는 게 뭐예요? 뭉쳐야 돼요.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내가 지지하는 사람만이 무조건 돼야 된다. 내가 지지하는 사람이 안 되면 나는 또 상대편 씹는다, 욕한다. 이런 무식한 보수. 이제 이것 손 떼야 됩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 우파의 단합과 단결이 바로 잘못 가고 있는 문재인 정부를 잡을 수 있다는 것. 문재인 정권의 국가 국격 망가뜨리는 거, 국민 경제, 서민, 중산층 다 망가뜨리는 거, 이런 부분 해결해야 되는데 뭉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천 년, 이천이십 년 총선 여러분 뭉쳐야 됩니다. 자, 떳다 송만기 에스엠케이 브로드캐스팅, 오랜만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하니까 음, 좀 버벅대죠? <laughs> 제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동안 여러분 도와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앞으로의 에스엠케이 브로드캐스팅 떳다 송만기는 아주 강력한 무기, 할 말 다 하는 그런 방송을 하겠습니다. 눈치 보지 않았습니다. 저 이천삼 년 노무현 정권에서부터 아스팔트 일기 투사 전사로 싸워왔습니다. 모든 행사 저보다 사회 많이 본 사람 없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자, 에스엠케이 브로드캐스팅 떳다 송만기 칠 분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추워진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